잘 익었나? 여러분들이 만약 지금 막 달리기를 시작하신다면은 한 달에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어, 잘 익었다. 이 달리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효과와 효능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아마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이야기도 넘칠 만큼 많을 거예요. 저도 제가 첫 달에 얼만큼 달렸는지 확인해 보니까 한 이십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린 것 같아요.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를 우리가 한 달에 달리려면 우리가 매일 달릴 수는 없잖아요. 처음에 시작할 때. 저도 지금 매일 달리지 못합니다. 대회가 있으면은 그 전에 이제 좀 많이 달리는 편이긴 한데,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하루 뛰고 하루 쉬고 그런 식으로 십오 일간 달리시는 거예요. 한 달에 십오 일 정도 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려내시려면은 하루에 일 점 육 킬로미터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시면 됩니다. 그러면 처음 달리기를 시작할 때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가 걸릴 거예요. 그 정도가 좀 안 될 거예요. 하루에 십 분, 십오 분을 투자를 할 의지가 없다. 아, 그런 사람은 뭐 아무것도 안 할 거면 그냥.
아무것도 하지 않을 거면 그냥 죽어버려야지.
근데 여러분들은 그런 의지가 있으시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잖아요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어요. 누구나 할 수 있어요. 그죠? 그 정도면은 부담 없이 달리기를 시작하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한 달을 달리시고 나시면 그 다음 달에는 삼십에서 삼십오 킬로미터로 늘려나가는 겁니다.
음, Good. 달리기를 하시면서 탄수화물은 꼭 잘 챙겨 드셔야 되고, 달리기를 다 마치신 후에는 단백질이나 비씨에이에이 같은 보충제를 섭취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.
네, 단백질의 경우에는 여기 보이는 식물성 스포츠 단백질은 이게 또 마찬가지로 아미노산이 들어가고요. 쌀단백, 완두단백, 대두단백 세 가지의 단백질이 들어가고 코코넛 슈가랑 십칠 종 곡물 그리고 과채류 등이 있어서 탄수화물을 먼저 먹어주고 당류도 먹어줘서 글리코겐을 먼저 채워주고 나서 탄수화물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나면 단백질이 들어왔을 때 근육을 다시 재빌딩해주는 자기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게 리커버리 형태로 만들어 놓은 단백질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 제품은 전부 다 비건 인증을 받았어요. 그래서 건강하게 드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.
오늘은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하프 타이즈를 입었습니다. 그러니까 날씨가 좋으면 이렇다니까 막 하루 종일 막 달리고 싶어. 막 그 막 하루 종일 막 달릴 때만 막 기다려지고 어, 너무 설레이고 달리는 생각만 해도 막 설레이고 중독된 거죠. 이렇게 날씨가 좋은 날은 하, 정말 안 뛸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제 느낌에 하루 달리기를 하면은 그 기분 좋은 그 효과가 하루를 넘어서 한 이틀 정도 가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하프, 하프 타이즈를 입었고요. 이렇게 종아리에 토시를 찼습니다. 종아리를 꽉 잡아주기 때문에 달릴 때 도움이 많이 돼요. 그리고 또 우리가 즐겁게 달리기 위한 개꿀템, 바로 골전도 이어폰입니다. 샥즈. 골전도 이어폰은 노래를 들으면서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달릴 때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개꿀. 그리고 여러분들이 러닝을 시작하실 때 또 중요한 거 한, 한 가지가 어, 이 바로 러닝화입니다. 이 내 발에 꼭 맞는 러닝화를 꼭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처음에 시작하실 때는 집에 있는 러닝화를 신으셔도 되지만 러닝화를 하나 사는 것만으로 굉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고, 그리고 좀 이제 우리가 달리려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달리기를 할 때만 신는 러닝화를 사는 것도 굉장히 의미 있는, 어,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에는 아울렛 같은 매장에 가셔가지고 너무 비싼 러닝화 말고 가볍고 러닝을 위해 나온 러닝화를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저는 오늘 이 동호대교 반대편 끝까지 달렸다가 다시 되돌아올 거예요. 그렇게 하면은 약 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달리기 자세를 배워볼까요? 무릎을 살짝 굽혀주세요. 그리고 팔을 들어 올립니다. 중력의 힘을 이용해서 체중을 앞으로 보내면 자연스럽게 발이 앞으로 나갑니다. 다시 한번 볼게요. 달리기 할 때 몸에 힘을 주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, 이렇게 달리게 되면은 최대한 몸에 힘을 빼고 달릴 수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처음 이제 달리기를 시작하실 때 백 퍼센트 오버페이스를 하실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얼마 안 가서 퍼지실 거예요. 백 퍼센트입니다. 네, 절대 오버페이스를 하지 마시고요. 지금 제가 하는 이야기를 꼭 머릿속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. 지금 오버, 오, 오버페이스는 안 됩니다. 달리기를 할 때 내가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로 하는 거예요. 어떻게 한다? 내가 옆 사람과 대화가 가능할 정도. 아시겠죠? 준비가 되었다면 달립니다. 여러분들이 오버페이스를 하지 않고 옆 사람과 대화할 수준의 러닝으로 일 점 육 킬로미터에서 일 점 칠 킬로미터를 달리신다면 걷지 않고 충분히 십오 분 안에 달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몸의 힘을 최대한 빼고 달리는 게 중요합니다. 모두가 추천하는 가장 이상적인 달리기는 삼십 분 동안 쉬지 않고 달리는 거예요. 삼십 분 동안 쉬지 않고 달리시려면 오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정도 달리셔야 됩니다. 호흡하실 때는 최대한 코와 입을 사용해서 숨을 들이마시고, 숨을 내뱉으실 때는 강하게 후, 후 내뱉습니다.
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팁들을 전부 숙지하시고 노력하시다 보면 어느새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를 달리시는 자기 자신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. 이렇게 달리기가 어려우면서 쉽고 쉬우면서 또 어려워. 이놈의 날씨 때문에 이 집 밖을 나가기가 너무 힘들어. 그쵸? 하지만 우리가 마음을 먹었으면 한 달에 이십오 킬로미터를 달려야 됩니다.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 달리기는 머리를 식혀주는 운동이에요. 내가, 음, 달리면서, 어, 물론 신체도 건강해지고 체력도 좋아지고 많은 효과들이 있지만 가장 좋은 거는 달리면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게 됩니다, 여러분. 진짜 나 자신을 만나보세요. 그리고 진짜 나 자신과 호흡하면서 자연을 느끼고 행복하게 달려보시기 바랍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안녕.